Musclemag 구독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팔운동, 이두운동 중에서 그 바깥쪽 장두를 운동할 수 있는 인클라인 컬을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우리가 이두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일 번 바이셉스 포즈를 잡았을 때 여기 피크 올라오는 부분, 이두가 두 개로 갈라지는데 이 중에서 여기 선이 있고 이 부분, 볼록 요 올라오는 부분이 바깥쪽 장두입니다. 어깨와 이두가 이렇게 분리되는 지점이기도 해요. 그래서 장두를 잘 공략을 하시면 어깨와 이두와 분리가 되기도 하고 이렇게 일 번 포즈를 잡았을 때 여기 피크가 올라오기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하시는 운동 잘 배우시면은 저처럼 이렇게 볼록한 이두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인클라인 의자의 각도는 저 같은 경우 지금 사십오 도로 맞춰놨는데 사십오 도로 하셔도 되고 조금 더 세워서 육십 도로 하셔도 돼요. 저 같은 경우 사십오 도로 맞춰놓고 덤벨 잡습니다. 덤벨 잡을 때 우리가 일반적인 컬은 이렇게 반드시 쓴 상태에서 이렇게 컬을 하게 되지만 인클라인 컬 같은 경우는 누운 채로 팔을 밑으로 떨어뜨립니다. 이렇게 떨어뜨린 상태에서 손의 그립을 외회전을 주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잡은 상태. 그러면은 살짝 V가 돼요. 그러니까 그립이 이렇게 외회전을 준 상태가 아니라 그냥 편안하게 잡은 상태가 되면 이렇게 V, 이지발 잡았을 때 느낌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편안하게 잡아주시고 팔꿈치를 밑으로 떨어뜨립니다. 이 상태에서 어깨는 고정, 어깨가 뜨지 않게 고정을 해놓고 감아 올리는 것이 아니라 위로 찍어주시는 거예요. 다시 위로 이렇게 찍어주시는데 찍어줄 때 느낌은 여기 검지와 중지 사이에 정도 느낌으로 찍어줍니다. 그래서 위로 찍어주면은 찍었을 때 이 바깥쪽에 수축감을 느끼셔야 돼요. 수축감을 느끼고 그 느낀 수축감을 풀어주고 다시 위로 찍어주고, 자, 그립은 이렇게 V인 상태에서 팔꿈치를 밑으로 떨어뜨리고 그대로 위로 찍어주고 풀어주고. 자, 이 운동은 정확하게 이두의 바깥쪽에 타겟팅을 주는 운동이기 때문에 이두의 바깥쪽에 자극을 정확하게 느끼고 내리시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무게를 많이 쳐서 반동을 쓰기보다는 정확한 자세로 어깨를 눌러놓고 확실하게 찍어서 수축감을 느낀 후에 그 다음에 신장감을 느끼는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주의할 점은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어깨가 뜨지 않게, 어깨가 뜨면 이두근의 시작점이 말려 올라가면서 수축감을 느끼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어깨는 잘 눌러서 고정을 해놓고, 여기서 또 주의할 점은 이두 수축을 하면서 팔꿈치가 감아 올려지지 않게 그대로 찍어주시는 거 신경 쓰셔야 되고, 그리고 손목이 돌아가지 않게, 손목이 돌아가서 안쪽까지 말려 들어가지 않게 검지와 중지를 이용해서 위로 그대로 모양 그대로 찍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이 부분을 신경 써주면서 운동을 하시면은 이두의 바깥쪽, 어깨와 이두가 분리되는 이 지점, 그리고 일 번을 잡았을 때 뾰족 튀어나오는 이 부분, 이 부분이 좋아지실 거예요. 이두의 장두 인클라인컬 열심히 하셔서 저처럼 이렇게 볼록한 이두 만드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